손흥민 컴백도 못 살린 토트넘 흥행 1만 5천석의 미스터리. 토트넘 홋스퍼가 또다시 흥행 참패 늪에서 허우적거리고 있습니다. 지난 10일 유럽 챔피언스리그 경기장에서 SON의 감동 귀환이라는 초대형 이벤트를 준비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손흥민 오면 완판이라는 기대는 그야말로 새빨간 거짓말로 판명났습니다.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 수용 인원 62,580명은 꼴랑 47,281명의 관중만 채우며 무려 1만 5천석을 텅텅 비웠습니다. 손흥민 선배 베일의 영상 편지, 토트넘 10년 레전드의 눈물 어린 작별 연설, 심지어 손흥민 전용 벽화까지. 이 정도면 토트넘 팬 소환술 종합 세트 아닌가요? 그런데도 텅 빈 관중석을 본 토트넘 관계자들은 아마 머리를 쥐어뜯었을 겁니다. 손흥민이 안녕 여러분, 내가 여기 왔다. 여러분이 날 잊지 않았기를 바란다며 감동적인 연설을 했지만 냉정한 관중 숫자는 응, 잊진 않았는데 보러 가진 않았어라고 대답한 꼴이 되었습니다. 한 관중 왈 지금 동쪽 상단 스탠드에 있는데 좌석이 텅텅 비었고 나 혼자뿐, 마치 공포 영화의 한 장면 같습니다. 손흥민의 귀환을 기념하는 자리에서 1만 5천 개의 유령 좌석을 목격하다니. 결국 토트넘은 성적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슈퍼스타의 복귀도 흥행을 보장할 수 없다는 뼈아픈 교훈만 재확인했습니다. 챔피언스리그 16강 직행 문턱 9위에 걸려있는 상황이라 팬들이 지갑을 쉽게 열지 않은 것일까요? 17년 무관을 깨준 21세기 레전드에게 정식 작별 인사할 기회조차 외면한 토트넘 팬들의 냉정함 혹은 게으름이 화제의 중심에 섰습니다. 손흥민은 LAFC로 떠났지만 토트넘은 여전히 흥행 참패라는 꼬리표를 떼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음번에는 손흥민의 풀백 복귀라도 시켜야 만원 관중을 채울 수 있을지 진지하게 고민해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